안녕하세요. 오늘의 운세 토리타로입니다. 제너럴 리딩이다 보니 모든 분들에게 맞을 수 없다는 점을 참고하여 주시고 오늘 하루를 시작하시는데 조금이나마 도움이 되셨으면 합니다. 좋아요, 구독, 알림 설정은 저에게 큰 힘이 되어주니 눌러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그럼 오늘의 운세를 시작하겠습니다. 여기에 있는 카드 중에서 마음에 끌리는 카드 하나를 선택해 주세요. 혹시 두 개 이상의 카드가 눈에 들어오시면 두 개 이상의 카드 내용을 본인의 현재 상황에 대입시켜 보세요. 카드의 정방향과 역방향의 내용 중에 두 가지를 설명하는 이유는 똑같이 하나의 카드를 선택하더라도 어떤 분은 정방향에 해당되시고 어떤 분은 역방향에 해당되시기 때문에 정방향과 역방향의 내용을 같이 설명해 드리니 카드의 정방향과 역방향의 내용 중에 본인에게 해당되시는 사항을 참고하시길 바랍니다.
카드 설명 내용 중에 본인에게 해당되시는 사항은 한 가지에서 두 가지 이상이 될 수도 있는 점 참고하시기 바랍니다. 맨 위에 첫 번째 카드는 연락운과 현재 상황, 조언, 연애, 대인관계를 보는 카드이고, 두 번째 카드는 취업운, 승진운, 이동운, 매매운, 시험운을 보는 카드이고, 세 번째 카드는 메이저 카드만으로 보는 금전운, 건강운, 상대의 반응, 패션과 음식을 보는 카드입니다. 상대의 반응은 연락하기 전에 상대가 어떤 상태인지를 알 수 있습니다. 연락하기 전에 점쳐보면 좋습니다. 패션과 음식은 무슨 옷을 입을지 망설여질 때와 식사 메뉴 선택 등에 활용하시기 바랍니다. 위 카드와 아래 카드를 각각 하나씩 선택해 주세요. 카드 이에 있는 번호 선택해 주세요. 잠시 카드 선택할 시간 드리겠습니다. 카드 다 고르셨으면 리딩 시작하겠습니다. 먼저 연락운과 현재 상황, 조언, 연애, 대인관계를 보는 카드 리딩 시작하겠습니다. 일 번 카드입니다. 기다리는 사람이나 연락은 늦는다, 끈질기게 온다. 현재 상황의 정방향은 어리광, 무질서한 상태, 현실에 만족한다, 얽매인 채 발전이 없다, 유혹이 따라온다, 찰나의 방심으로 모든 것을 잃을 수도 있다, 욕망에 내맡긴다, 무질서한 환경. 현재 상황의 역방향은 현재 안 좋은 상황에서 벗어나려고 한다. 올바른 길로 돌아갈 기회, 오랫동안 올가매던 굴레를 잘라내는 시기, 순간적으로 나쁜 마음을 먹었던 과거에 대한 속죄. 조언의 정방향은 유혹을 이겨내라, 달콤한 말에 넘어가지 말라, 나쁜 습관이 들지 않도록 하라, 타락으로 끌어들이는 사람이나 부정한 생각을 하는 사람을 주의하라. 조언의 역방향은 자신을 믿어라, 물리적으로 거리를 둬라, 험담이나 남을 괴롭히는 행동에 가담하지 말라, 법과 논리에 반하는 행동은 피하라, 변명을 하지 말라. 연애의 정방향은 질투, 연애에 의존한다, 불륜, 위험한 사랑, 속박한다, 육체적인 사랑, 데이트 폭력. 연애의 역방향은 관계를 개선하려고 시도한다, 사랑의 구속에서 벗어난다, 나쁜 연을 끊으려고 한다. 대인관계의 정방향은 약점을 잡힌다, 억지로 만난다, 나쁜 친구, 집요한 사람, 저급한 대화, 안이한 사람. 대인관계 역방향은 나쁜 인연을 끊는다, 설득하려고 시도한다, 상대를 피한다, 건전한 인간관계를 추구한다.
이 번 카드입니다. 기다리는 사람이나 연락은 무언가를 전하러 온다. 현재 상황의 정방향은 상쾌하다. 사람이 늘고 있다. 이상을 달성하는 기쁨, 새로운 국면, 무언가가 시작된다. 정신적으로 충만하다. 현재 상황의 역방향은 현실에서 직면한 슬픔, 원하지 않았던 상황, 덧없는 기쁨, 정신적인 도움이 필요한 시기. 조언의 정방향은 먼저 연락하라. 제안을 받아들여라. 마음을 충족시키는 것에 주목하라. 조언의 역방향은 원치 않는 관계는 끊어라. 감언일수록 주의하라. 자신의 의사를 중시하라. 연애의 정방향은 사랑이 시작된다. 이성이 다가온다. 동화 속 왕자님 같은 남성, 프로포즈. 연애의 역방향은 처음부터 이별이 보이는 사랑, 이성에게 농락당한다. 불쾌한 말, 거짓사랑. 대인관계의 정방향은 함께 있으면 마음이 편하다. 사람들에게 사랑받는다. 서로를 위로하는 관계, 마음이 따뜻한 사람. 대인관계 역방향은 표면적인 만남, 의견을 조율할 수 없다. 마음을 주지 않는 관계, 눈치가 없는 사람. 삼 번 카드입니다. 기다리는 사람이나 연락은 올 기미가 없다. 현재 상황의 정방향은 현상 유지, 굴곡이 없고 평온한 상황, 변화가 없다. 배우는 시기, 교류를 줄이고 혼자 있고 싶은 시기. 현재 상황의 역방향은 과거의 자신과 마주하는 시기, 그때가 좋았다라며 옛생각에 빠져있다. 일이 정체되거나 감소한다. 세상과 격리되어 있는 상태. 조언의 정방향은 조급해하지 말고 천천히 임하라. 혼자 고민하지 말고 누군가에게 상담하라. 좀 더 생각해 볼 필요가 있다. 과거 비슷한 상황에서 힌트를 얻어라. 조언의 역방향은 그땐 이랬는데라며 변명을 늘어놓지 말라. 포기하는 용기도 필요하다. 풀이 죽어 있다고 해서 누군가 도와주지는 않는다. 자기 힘으로 벗어나라. 연애의 정방향은 오랫동안 가슴속에 감춰둔 짝사랑, 연상의 상대, 침착한 사람, 정신적 성장을 이끌어주는 관계. 연애의 역방향은 자기중심적인 사랑, 망상 속의 사랑, 과거의 연인을 그리워한다. 사랑의 위대함을 제어하긴. 대인관계의 정방향은 변치 않는 관계, 상담할 만한 상대, 애친구, 박식한 사람, 취미생활을 함께 즐기는 친구. 대인관계의 역방향은 까다로운 상대, 불편한 상대, 내향적인 성격, 만나도 즐겁지 않다. 사 번 카드입니다.
기다리는 사람이나 연락은 메리트가 있으면 온다. 현재 상황의 정방향은 간직하고 싶다. 벌이가 잘 되고 있다. 확실한 이익을 우선한다. 착실하다. 자기 것을 빼앗길까봐 조마조마하다. 이익을 고집한다. 현재 상황의 역방향은 탐욕에 빠져 자기 자신을 잃는다. 방해받는다. 의도를 들키는 상황. 탐욕스러운 사람에게 이용당한다. 조언의 정방향은 물욕을 채운다고 해결되지 않는다. 남과 나누는 기쁨을 느껴라. 조언의 역방향은 두 마리 토끼를 쫓으면 모두 잃는다. 평판을 낮추는 행동을 삼가라. 연애의 정방향은 안정된 삶이 예상되는 사랑. 권력자와의 결혼, 점차 결혼을 생각하게 된다. 동거를 시작한다. 연애의 역방향은 파트너를 구속한다. 이별에 대한 공포, 자유를 빼앗는 사랑, 지배적인 사람, 호불호가 심하다. 대인관계 정방향은 대단한 사람과 연줄이 생긴다. 안정적이지만 재미없는 관계, 노력하는 사람. 대인관계 역방향은 자신의 이익만을 생각하는 사람, 남을 이용한다. 서로 발목 잡는 관계, 미움받는다. 오 번 카드입니다. 기다리는 사람이나 연락은 예상했던 결과. 현재 상황의 정방향은 수긍한다, 딱 좋다, 자타가 인정한다. 최상의 컨디션, 자신에게 만족하고 있다. 남이 부러워할 만큼 행복하다. 문제가 최종 국면에 달했다. 최고의 성과를 내는 시기. 현재 상황의 역방향은 슬럼프 상태, 아직 만족할 만한 성과를 얻지 못한 단계, 좋지도 나쁘지도 않은 불완전 연소 상태, 주위의 기대에 부응하지 못한다. 미완성 상태. 조언의 정방향은 마지막까지 자기 페이스를 지켜라. 응원해주는 사람을 믿는 것이 중요하다. 기쁨은 주변 사람들과 함께 나눠라. 도전 그 자체에 의의를 두라. 조언의 역방향은 큰 목표를 위해 작은 일부터 해나가라. 방해 요소를 배제하라. 자기의 사명을 명확히 하라. 도망치지 말라. 끝까지 힘을 다해 달려가라. 연애의 정방향은 서로 사랑하는 사이, 결실을 거두는 사랑, 상대에 대한 존경과 신뢰, 행복한 결혼, 축복받는 관계. 연애의 역방향은 권태로운 연인 관계, 미래가 없다, 고마움을 모른다, 결혼으로 이어지지 않는 관계. 대인관계의 정방향은 오래 알고 지낸 사이, 옛 친구나 반가운 화제, 인망, 자리를 마련해주는 사람, 좋은 관계. 대인관계 역방향은 진전이 없는 관계, 인상적이지 않은 사람, 소원한 관계, 한계. 다음은 취업운, 승진운, 이동운, 매매운, 시험운을 보는 카드 리딩 시작하겠습니다.
일 번 카드입니다. 취업은 동그라미 두 개 좋습니다. 승진은 동그라미 두 개 좋습니다. 이동은 동그라미 두 개 좋습니다. 매매운 동그라미 두 개 좋습니다. 시험은 동그라미 두 개 좋습니다. 이 번 카드입니다. 취업은 동그라미 하나 좋습니다. 승진은 세모 보통입니다. 이동은 동그라미 하나 좋습니다. 매매운 세모 또는 동그라미 하나 보통 또는 좋습니다. 시험은 세모 보통입니다. 삼 번 카드입니다. 취업은 동그라미 하나 좋습니다. 승진은 세모 또는 동그라미 하나 보통 또는 좋습니다. 이동은 동그라미 두 개 좋습니다. 매매운 동그라미 하나 좋습니다. 시험은 세모 또는 동그라미 하나 보통 또는 좋습니다. 사 번 카드입니다. 취업은 동그라미 두 개 좋습니다. 승진은 동그라미 두 개 좋습니다. 이동은 동그라미 하나 좋습니다. 매매운 동그라미 하나 좋습니다. 시험은 동그라미 두 개 좋습니다. 오 번 카드입니다. 취업은 세모 보통입니다. 승진은 세모 보통입니다. 이동은 세모 보통입니다. 매매운 세모 보통입니다. 시험은 세모 보통입니다. 다음은 금전운 건강운 상대의 반응, 패션과 음식을 보는 카드 리딩 시작하겠습니다. 일 번 카드입니다. 금전은 돈이 잘 도는, 잘 빌려주고 잘 받는, 상식적인 선에서 돈을 쓰는, 건강은 기혈, 혈관 관련, 신진대사, 호르몬 작용, 체온, 서서히 회복, 안정을 찾는다, 자궁질환, 상대의 반응은 흥미를 보인다, 패션은 기온 변화에 대비할 수 있는 아이템, 음식은 다양한 식재료를 사용한 음식입니다. 이 번 카드입니다. 금전은 돈을 많이 번 세상을 다 가진 듯한 부유함, 건강은 순환기 계통, 혈관질환 계통, 임신 관련 질환, 노출증, 건강안치, 상대의 반응은 당신의 연락을 기다리고 있다. 패션은 자기다운 옷차림, 음식은 당신이 가장 좋아하는 음식입니다. 삼 번 카드입니다. 금전은 돈 욕심이 없는, 돈 개념이 없는 무일푼, 건강은 정신병, 뇌성마비, 정신지체, 치매, 건망증, 다리 관련, 무좀, 식중독, 배탈, 피부병, 건강관리 소홀, 낙상, 스트레스 조심, 허약체질, 상대의 반응은 편안한 태도 또는 소식불통, 패션은 평상복 같은 편안한 스타일, 음식은 주전부리나 시식용 음식입니다. 사 번 카드입니다. 금전은 돈에 관심이 없는 무소유유, 건강은 전체적으로 부실한 노인성 질환, 데이터 중독, 남성기 질환, 마음의 병, 모르는 병이 있을 수 있다. 상대의 반응은 좀처럼 연락이 되지 않는다. 패션은 어른스럽고 되지 않는 느낌, 음식은 특이한 음식입니다. 오 번 카드입니다.
금전은 공돈이 생기는 로또 맞은 만기가 된 적금, 번돈으로 재투자되는, 건강은 죽다 살아난 순환기장애, 혈관질환, 성인병, 신진대사장애, 수족냉증, 질병이 평생 따라다니는 반복적인 증세, 상대의 반응은 당신에 대해 생각하고 있다. 패션은 자신이 입고 싶은 옷, 음식은 근래에 심취해 있는 음식입니다. 이렇게 오늘의 운세를 다 마쳤습니다. 항상 행운이 깃드시는 하루가 되시길 바랍니다. 구독자 여러분의 꾸준한 관심과 사랑에 항상 깊은 감사드립니다. 앞으로도 노력하는 토리타로가 되겠습니다. 복지로는 좋아요, 구독, 알림 설정 눌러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그럼 내일 다시 뵙겠습니다. 건강들 유의하세요. 오늘의 운세 토리타로였습니다. 감사합니다.